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여전도의 백선희입니다. 지난주 예배를 마치고 목사님과 인사를 나누는 자리에서 목사님께서 지나가시듯 말씀하셨어요. 다음 주 간증이요 이러시길래 <laughs> 제가 저 못해요 하고 갔거든요. 근데 그 말씀이 자꾸 이제 생각이 나서 마음 한켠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목사님 성격을 제가 어느 정도 알 것 같으니 불도저 같은 목사님이신 것 같아서 불안불안했는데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이 지나고 목요일이 되어도 별 말씀이 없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제 생각을 참작하시고 넘어가시나 보다 이렇게 하고 안심하고 있었는데 목요일 오후에 개인톡으로 <laughs> 예수님처럼 점잖게 부탁하셨습니다. 이번 주일 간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고요. 그래서 며칠 남지 않았는데 마른 하늘에 날벼락 이라는 속담이 막 떠오르면서 올 것이 왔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떡하지 하면서 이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인입니다. 모태신앙인이고 오랫동안 교회를 잠깐 쉬다가 우리 김대훈 집사님 전도로 우리 행복한 교회에 오게 됐는데요. 우리 행복한 교회에 와서 저는 목사님 말씀이 너무나 너무나 좋았어요. 그 세상 이야기를 섞지 않은 하나님의 말씀만으로 전하시는 그 말씀이 너무 감사하고 좋아서 그래서 계속 오게 되었습니다. 올해 여름 수련회 비전 컨퍼런스에서 가장 크게 깨달은 깨달음이 있는데 그게 순종이었어요. 그래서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바로 답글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답변을 <laughs> 드리고, 그리고 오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이제 어릴 때부터 모태신앙이었기 때문에 부흥회, 여름 수련회, 뭐 학생회, 청년회, 주일학교 교사, 뭐 성가대, 이제 모든 일들을 열심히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는 그냥 의무감으로 했던 것 같고요. 그냥 저의 열심, 저의 열정으로 그냥 그런 마음으로 참석했습니다. 그래서 학생 시절에 이제 방언의 은사도 받았는데 통역이 되지 않고 그냥 분위기에 휩쓸려서 나온 것뿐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그 방언을 하는 게 민망하기까지 했어요. 그래서 그 뜻이 무엇인지를 모르니까 답답하기도 하고 해서 일부러 이제 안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소멸됐습니다.
주일학교 교사 뭐 성가대로 나름 뭐 독실한 신앙생활을 해왔지만 하나님께서 벌써부터 택하여 주셨다는 것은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 말씀을 새로 알기 전까지는요. 요한복음 15장 16절 말씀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아, 하나님은 내가 택한 게 아니었구나. 하나님이 나를 이미 택하셨구나. 이런 마음을 다시 주셨어요. 이번 그래서 이제 컨퍼런스에 목사님의 권유와 이제 의무감, 소속감 이런 것 때문에 작년에 참석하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남편한테 물었더니 저희 남편은 어디 가서 몇 박 며칠 그것도 교회 일로 엄청 싫어해요. 그래서 작년에 말을 했더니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는 이제 우리 엄마가 정말 독실하신데 좀 물리력을 많이 행사하셨어요. 우리 어렸을 때. 그래서 교회를 가지 않으면 밥도 안 주셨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 주일학교 때 아침에 막 엄청 재밌는 만화 영화 막 이런 거 하고 막 이러는데 그게 너무 보고 싶은데 엄마가 이제 밥을 안 주시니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물리력을 예전에는 많이 행사하셔서 저는 그런 게 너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예수님을 전할 때는 물리력이 아닌 좀 더 부드럽고 좀 더 그러한 방법으로 접근을 해야겠다 해서 조심스럽게 이제 저희 남편한테 접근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런데 올해는 21일 엘리야 기도회 뭐 간접적으로나마 유튜브로 참석은 했지만 하면서 기도를 하고 이제 말을 꺼냈더니 그러면 뭐 갔다 와. 밤에 자지 않을 거야 했더니 갔다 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하고 <laughs> 고마워 하고 이제 다녀왔어요. 근데 이제 가장 큰 깨달음이 아까 순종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제 주장이 조금 강해요. 그래서 제가 옳다고 생각하는 거, 맞다고 생각하는 거는 잘 말을 듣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 수련회를 갔는데 잠깐 미담으로 좌석을 앉았는데 우리 김민경 사모님께서 <laughs> 우리 행복한 교회 성도님들 다 같이 한 곳으로 모이세요. 막 이렇게 한 곳에 딱 이렇게 앉히는데 저는 그 자리가 너무 막 답답하고 더운 거예요. 그래서 사모님, 저는 저쪽에 좀 시원한 데 앉을게요. 그리고 한 두 번인가를 불순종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순종이란 요거가 콱 박히면서 사모님한테 가서 이제 사과를 드렸어요. 사모님, 제가 아까는 사모님 말씀에 순종을 못해서 죄송해요. 그랬더니 사모님이 아니에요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깨달은 게 뭐였냐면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나의 힘으로는, 나의 생각으로는, 나의 지혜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지금까지 늘 나의 곁에서 일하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구나 생각되니까 저절로 막 이제 눈물이 나오고 두 팔 벌려서 찬송을 하고 무릎 꿇고 기도도 했습니다. 제가 사실 좀 이렇게 사람들의 눈을 똑바로 잘 못 봐요. 민망해서. 그래서 그리고 두 팔을 벌려 찬송한다? 이것도 잘 못해요. 마음속으로는 하고 싶은데 잘 못하는데 그 비전 컨퍼런스 자리에서는 제가 손을 들고 찬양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게 성령님이 함께 해주시는 건가 보다 하고 감사히 저절로 두 팔 들고 기쁨으로 찬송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어웨이크도 가본 적이 없고 이런데 이번 그 비전 컨퍼런스를 참석을 했는데요. 정말 저는 콘서트장 같았어요. 청년들의 찬양 소리, 막 몸짓, 뛰노는 모습들 이런 거 보면서 정말 감사하고 흐뭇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저의 모습이 떠올랐어요. 옛날에 학생 때는 교회, 집, 학교, 교회, 집, 학교, 직장 다닐 때는 교회, 집, 직장, 교회, 집, 직장. 이게 저의 하루의 전부였어요. 전부였는데 너무나 행복하고 감사했던 시절 굳이 그렇게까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늘 행복했습니다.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믿음을 이번 비전 컨퍼런스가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제가 이제 세 번째 깨달음은 선포였어요. 선포. 담대하게 믿고 선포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방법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생각해 보니까 저는 좀 하나님께 떼를 잘 써요. 그래서 <laughs> 그냥 어떤 상황이 뭐 어려움이 생기면 하나님, 이러이러한 일이 있습니다. 기도 막 끝에 믿고 감사드리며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저는 늘 이렇게 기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크게 걱정은 안 해요. 하나님이 그냥 다 해주실 거라 믿는데, 그래서 떼쟁이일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 영향이 커요. 저희 어머니는 지금 현재 92세예요. 92세인데 지금도 그 새벽 기도에 가시려고 막 운동을 하시고, 기본 운동, 기초 운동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런 것도 하시고 그러시는데, 저희 어머니가 항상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 내가 죽을 때는 주위를 비켜서서 날 좋은 날, 자식들이 쉬는 날, 이런 날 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굉장히 그런 기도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제가 딱 듣고, 아, 하나님이 저런 기도를 너무 좋아하시겠다. 저렇게 상세하게 자세하게 그러면 정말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저는 알거든요. 그래서 예, 그런 것 때문에 제가 늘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 그렇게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냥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부탁 안 해요. 왜냐하면 들어주실 걸 알기 때문에. <laughs> 성경 말씀에 누가복음 9장 11절에서 13절에 보면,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자주 떼를 씁니다. 이번 비전 컨퍼런스를 통해서 이제 저는 꿈과 비전을 가지고 선포했어요. 하루의 시작을 말씀과 기도와 찬송으로 주님을 최우선으로 두겠노라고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예, 그래서 남편과 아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쳐서 저희 가족이 먼저 팀을 이뤄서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셀로 불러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택하십니다. 아멘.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laughs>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굳세게 하십니다. 도우십니다. 붙드십니다.
마지막 성경 말씀으로 마무리하겠는데요. 이사야 41장 9절에서 10절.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너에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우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2024년 여름 수련회 비전 컨퍼런스에 초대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던 만찬의 자리로 인도해 주신 목사님 고맙습니다. 마실 때까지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목사님 반주에 찬양해 보기는 머리털 나고 처음이에요. 너무 황송해서 연습할 때부터 어찌할 바를 모르겠어요. <laughs> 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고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다 같이 합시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